오늘의 놀이는 캐치마인드. 먼저 게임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 선생님께서는 술래 학생에게 귓속말 채팅을 이용해서 제시어를 알려주세요. 그런 다음에 술래 학생은 zoom의 화이트보드판이나 선생님께서 미리 제시해 주신 그림판 화면에 제시어를 묘사하는 그림을 그립니다. 그림만 그리면 너무 막연해서 아이들이 정답을 맞추기가 어려워요. 본격적인 그림을 그리기 전에 제시어의 글자 수를 적어줍니다. 나머지 학생들은 그림을 보고 답을 알 것 같으면 자신의 이름을 외치고 기회를 얻은 다음에 답을 맞추면 돼요. 실제 활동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캐치마인드 놀이라는 걸 해볼 거예요. 온라인상에서 우리가 만날 수 있는 놀이고요. 선생님이 지금부터 화면을 공유할 건데요. 이 하얀색 판 안에다가 그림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선생님이 지금부터 첫 번째 술래를 할 거고요. 정답을 맞힌 사람이 다음 제시어를 그릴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제시어는 선생님이 먼저 예를 들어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글자.
여기서 꿀팁은 있는 그대로 제시어를 그리기보다 창의력을 발휘해서 넌센스 퀴즈처럼 그려주면 훨씬 더 재미있고 유익한 놀이 활동이 될 수 있어요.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어떻게 넌센스 퀴즈처럼 그리냐고요?
이게 뭐야?
정답!
공주!
언덕!
정답!
<laughs>
이렇게 선생님의 예시처럼 원래 단어의 의미를 그대로 그리지 않고 글자를 쪼개서 넌센스 문제처럼 그림을 그리면 재미가 더해집니다.
이제 홍주가 낼 차례인데요.
네.
선생님이 홍주한테 채팅으로 하나를 줄게요.
정답을 맞힌 사람이 그 다음 술래가 되겠죠?
그럼 홍주가 그걸 그려주면 됩니다.
네. 네.
누리, 귓속말!
징동대! <laughs>
그림 한번 완성해주세요.
그림 완성 못하겠어요.
잘 그렸다.
아, 그림 잘 그린다.
잘 그린다.
누리가 맞췄기 때문에 선생님이 그림 지우고 이번에는 누리한테 제시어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렵지만 해보겠습니다. 아, 글자 수.
당, 사당.
방?
어떻게 알았어?
윤경이 정답.
우와, 우와, 우와.
소름.
정답은
사당.
사당입니다.
사당이었습니다. 사당.
와우, 다들 똑똑해.
맨날 만나는 곳.
<laughs>
마치 짠 듯이 돌아가면서 맞춰주고 있네요.
아.
이번엔 제가 맞춰야 될 것 같은데 메시지로 좀 알려주시겠어요? <laughs>
<laughs>
이번에는 제가 윤경쌤한테 제시어를 하나 드리도록 하지요.
네.
네 글자.
나 이거 아는 것 같은데.
메시지 좀.
<laughs>
잠깐만.
정답.
네.
카레라이스?
어, 카레,
아, 그럼,
다섯 글자잖아요.
근데 비슷해.
정답!
현지.
카레 있어. 카레 있어.
카레이서 정답.
어떻게 알았을까요?
굉장해.
마지막 현지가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백, 만, 천?
음?
음?
2000, 2050?
뭐지?
<laughs> 돈이 점점 늘어나.
되게 잘 그리고 있어요.
광, 광이나.
이거 진짜 모르겠다.
돈이 발이야.
또 옌
N인가? 놀이, 발전소?
발전소? 아닙니다.
응.
아, 맞추고 싶어.
나도.
진짜. 나 돈다발?
맞아요!
맞았어?
우와.
돈다발.
다는 뭐예요, 다?
돈은 다 발이라고.
돈이 다.
<laughs> 다 발이라고.
아,
아.
정답은 돈다발.
네.
오호.
활동이 모두 끝나면 소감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아이들에게 이 활동이 좀 더 의미 있게 다가오지 않을까요?
캐치마인드 함께 즐겨봤는데 우리 친구들 어땠는지 소감 한마디씩 해볼까요?
되게 그림에 자신이 없었는데 잘 그리지 않아도 친구들이 맞춰주니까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
오늘 집에 가는 길에 보이는 간판이나 단어들을 쪼개서 자꾸 상상할 것 같아요.
단순하게 그리는 것보다 머리를 써가면서 그리니까 창의력이 막 쑥쑥 생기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친구들이랑 만나서 그림 그리면서 직접 해봐도 재밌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네. 얼른 친구들이랑 만나서 우리 그림 그릴 수 있는 날이 오길 바랍니다. 오늘 캐치마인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는 캐치마인드 활동을 통해서 아이들의 창의력을 자극해보는 시간을 가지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실제로 아이들도 굉장히 좋아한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보아요. 안녕!